발악하고 발악을 해도요.
네네네.
이미 꺾인 거를 어떻게 다시 세울 거예요. 이게 조금만 이렇게 살짝만 꺾여도 이렇게 다시 세우기 힘들잖아요.
음,
근데 이거는 부러졌다 그러는데 어떻게 다시 붙일 거예요, 그거들?
네. 운기가 아예 부러진 격이네요.
네, 각목이 부러지듯이 나무가 부러지듯이 부러졌는데 어떻게 붙일 거예요, 그거?
그러면은 되게 운기가 지금 안 좋고 불안정한 상황이네요.
당연하죠. 내가 지금 밥을 먹고 있어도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눈으로 들어가는지 귀로 들어가는지 아무것도 모른다고요. 밥을 먹어도 배가 부르지가 않고요.
음,
먹는 거 족족이 체할 것 같다고 그래요. 답답해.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보고 있으면은요, 나는 불쌍하기도 하고요, 답답스럽기도 하고요, 참 못되기도 했어요, 이 사람은.
쉽게 말해서 너무 욕심에 눈이 먼 그런 느낌이네요.
맞아요. 맞아요. 옛날 옛날에 그런 거 있었잖아요. 왕의 자리에 앉으려면은 왕의 상에 있다 그러잖아요. 왕의 관상에 있다 그러고.
음, 네네네.
근데 이 사람은 그런 느낌이 없어요. 이 사람은 옛날 옛날 옛적으로 치면요, 상인 같은 사람, 그래도 어느 정도 돈은 들고 있는 그런 좀 있는 자리에 있는 사람, 좀 양반가 같은 사람이지 이 사람이 왕이 될 상은 아니란 말이에요.
음, 이거는
현재도 불안정한데요, 뭐. 지금도 내 자리가 내 자리 안 같을 건데요. 근데 내가 욕심으로 인해서 거기에 끝까지 꾸역꾸역 있어 보려고 되게 노력은 하잖아요. 되게 노력을 할 건데 그게 마무리도 참 좋게 되면 좋을 텐데 그게 잘 안 될 것 같아요.
정말 내리막길에 이제 계속 내려가는 그런 느낌이네요. 내리막길로.
내리막길이 아니라 낭떠러지예요.
낭떠러지. <laughs> 알겠습니다.